노태우 대통령의 육이구 선언이 있은 지 다섯 돌. 권위주의 시대가 물러가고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등 모든 분야에서 민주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육이구 선언 이후 방송국이 늘어나고 일간신문 등 정기 간행물이 세 배 이상 늘어난 가운데 한국기자협회 조사에서 우리나라 기자의 칠십이 점 칠 퍼센트가 언론의 자유가 크게 신장됐다고 대답하고 있습니다. 육이구 선언 이후 사법부의 독립성이 강화되면서 인권이 신장됐으며 삼십 년 만에 지방자치제를 실시함으로써 지방화 시대의 길을 터놓았습니다. 그동안 우리는 서로 간의 갈등을 빚기도 했으나 곧바로 다시 시작하면서 연평균 구 퍼센트가 넘는 경제 성장을 보이면서 한 사람당 국민소득이 천구백팔십칠 년 삼천백 달러에서 지금은 육천오백 달러 수준으로 두 배 이상 불어났습니다. 무역 장벽의 어려움 속에서도 수출이 계속 늘어나고 전 국민에 대한 의료 보험 제도와 전국민 연금 제도 등 과거 어느 정권도 할 수 없었던 사업을 해냈으며 특히 민생 치안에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. 남북 간에도 화해와 교류의 시대를 펼치면서 계속 통일 기반을 다져나가고 있습니다.